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에어팟 프로 쓰리 실시간 통역 그리고 단순한 이어폰 기능 추가가 나스닥 백과 티큐를 우상향으로 이끄는 거대한 나비 효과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이게 진짜 공상과학이지 단순한 이어폰이 아닌 미래를 손에 쥔 애플의 혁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과거라면요, 외국인, 그러니까 외국어 앞에서 당황하며 번역 앱을 어, 치면서 허둥지둥 켰을 우리. 하지만 이제는 에어팟을 낀, 끼고요. 에어팟을 키고 어, 귀에 낀 채로 자연스럽게 대하는 시대가 눈앞에 펼쳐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욕 타임스가 보도한 애플의 차기작 에어팟 프로 쓰리에 탑재될 에이아이 실시간 통역 기능 소식이 들려왔는데, 이것은 단순한 신제품 출시 뉴스를 넘어서서 애플이 에이아이 시대를 어떻게 맞이하고 주도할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청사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한 나스닥 백 지수, 그 세 배를 추정하는 티큐, 이티에프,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시그널이 되지 않을까요? 많은 투자자들이 챗지피티나 구글의 제미나이에 비교해서 애플의 에이아이가 뒤처졌다 하며 평가절하도 했는데요. 하지만 애플은 보란듯이 가장 애플다운 방식으로 에이아이를 우리 삶 속에 녹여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전 세계 수억 명이 사용하는 아이폰 그리고 에어팟 생태계를 통해 가장 직관적이고 실용적인 에이아이 경험을 제공하는 거죠. 이 작은 이어폰에서요, 시작된 혁신, 어떻게 미국 기술주 시장 전체, 나아가 우리 투자 포트폴리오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킬지 한번 그 이유, 심층적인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투자의 기회는요, 바로 이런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포착되는 법이란 걸 우리 모두 아시죠? 어, 애플의 on-device 에이아이 전략, 하드웨어 판매를 촉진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라고 적어봤는데요. 애플 한번 볼까요? 애플은 진짜 주옥 같은 우상향을 해 나가고 있죠. 조정을 받고 전 전고점 양봉 돌파, 조정을 받고 전 전고점 양봉 돌파, 이번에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양봉으로만 올라오고 있는데, 만약에 최고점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일일 최고점을 양봉으로 돌파한다고 한다면 또 다시 우상향 할 겁니다. 하지만 폭락장은 지금 거의 폭등하고 있는데요. 폭락장은 언제든 찾아옵니다. 이런 듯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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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오죠. 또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투자하시는데 주식 투자할 때는 폭락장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어느 정도 어, 분량 매수했다고 하면요, 이때 고점이다 생각하면 매도해서 폭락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자신만의 어, 가용자산을 만들어 놓으셔야 되겠죠. 무조건 이렇게 올라가니까 무조건 올라가, 나는 몰빵 투자할 거야, 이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주식이라는 건 이렇게 올라가다가도요, 어느 정도 악재가 내려갈 수 있는 게 또한 주식이기 때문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번 에어팟 프로 쓰리의 실시간 통역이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 클라우드가 아닌 on-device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다는 점이죠. 사용자의 데이터를 외부 서버로 보내지 않고 아이폰 기기 자체의 에이아이 연산을 처리해서 민감한 개인 대화 내용의 보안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동시 인터넷 연결 없이도 빠르고 안정적인 통역이 가능하게 하는 거죠. 애플의 이 강력한 on-device 에이아이, 즉 애플의 인텔리전스를 최신 아이폰 칩에서만 원활하게 구동되도록 설계했고, 아이팟 프로 투나 에어팟 사 세대 사용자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지만 아이폰 십육, 십오 시리즈 등 최신 기기를 보유해야만 한다는 강력한 전제 조건이 붙는다고 합니다. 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바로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수많은 구형 아이폰과 에어팟 사용자들이 혁신적인 실시간 통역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 새로운 아이폰과 에어팟을 구매해야 할 강력한 동기가 생기는 거죠. 슈퍼사이클을 넘어서서 지속적인 하드웨어 교체 수요를 자극할 거고, 애플의 매출과 이익 성장 어떻게 될까요? 엄청난 이익 성장 견인하는 핵심 동력이 되지 않을까요? 나스닥 백 지수에서요, 애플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칠 퍼센트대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애플의 주가가 상승한다면 나스닥 백 지수 역시 강력한 상승 압력을 받게 되겠죠. 결국 에어팟의 작은 혁신, 나비 효과가 나스닥 백 전체를 밀어올리는 거대한 엔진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lock-in effect, 잠금 효과라고 하죠. 아무도 떠날 수 없는 애플의 생태계. 애플의 가장 큰 힘은 단일 제품이 아닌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 애플워치, 에어팟 등 유기적으로 연결된 강력한 이런 애플의 생태계에서 나오죠. 실시간 통역 기능은 이 생태계 잠금 효과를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신의 한 수가 될 것으로 보이네요. 상상해 보십시오. 해외 출장, 여행 자주 가시죠? 아이폰과 에어팟만으로 언어의 장벽 없이 자유롭게 소통하는 경험을 한 사용자가 어, 스마트폰으로 안드로이드 폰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어, 이런 이 편리함에 익숙해진 사용자는 다른 플랫폼으로 넘어가는 것을 극도로 꺼리게 될 겁니다. 애플의 인텔리전스를 기반으로 한 혁신적인 기능들은 사용자를 애플 생태계 안에 더욱 깊숙이 머물게 만들 거고요. 제품 판매를 넘어 앱스토어, 아이클라우드, 그리고 애플 뮤직 등 고수익 서비스 부문의 지속적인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겠냐 말이죠. 투자자는 바로 이 지점에서 애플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봐야 합니다. 그리고 나스닥 백 지수를 꾸준히 우상향을 뒷받침하는 펀더멘털로 작용하게 되겠죠. 기술주 전반에 부는 에이아이 혁신의 바람, 나스닥 백의 구조적 성장이라고 적어봤는데요. 물론 나스닥 백은 애플만의 시장이 아니죠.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엔비디아, 아마존, 구글, 록 같은 기업들이죠. 세계 최고의 기술 기업들이 함께 포진되어 있는 게 바로 나스닥 백. 이런 애플의 행보가요, 다른 빅테크 기업들의 에이아이 경쟁을 어떻게 할까요? 그쵸? 더욱 촉발시킬 거고 기술주 섹터 전반의 혁신과 성장을 가속한다는 점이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입니다. 애플이 on-device 에이아이와 실용적인 기능으로 시장을 선도한다면 구글은 안드로이드 생태계에서 이를 뛰어넘는 에이아이 기능을 선보이기 위해 노력할 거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자사의 에이아이 코파일럿을 윈도우 오피스에 더욱 깊숙이 통합하여 경쟁할 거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에이아이 기술 기반이 되는 엔비디아 지피유 정말 불티나게 달려나갈 겁니다. 즉 애플의 혁신, 어떻게 보면 시장 전체 파이를 키우는 역할을 하겠죠. 나스닥 백에 포함된 주요 기술 기업들의 동반 성장으로 이어, 이어질 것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지수 자체의 가치를 구조적으로 끌어올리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 겁니다. 어, 애플의 통역 기능, 단순히 우리는 번역 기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번역 기술에서 애, 에어팟의 통역 기능에서 새로운 티큐의 변동성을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투자자의 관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티큐, 변동성을 기회를, 기회로 만드는 가장 공격적인 투자라고 적어봤는데요. 티큐 보실까요? 티큐가 올랐습니다. SOXL은 조정을 받았는데 올랐네요. 그러면 에이비씨 이렇게 봤고요. 여기죠. 최저점에서 점입니다. 음봉, 다자봉, 양봉. 그리고 나서 갭을, 아, 갭이 항상 걸리는데요. 갭을 메꾸지 않고 올라왔습니다. 고주선 봉 차트인데, 하지만 고점 양봉으로 돌파했죠. 이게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돌파하게 된다면 새로운 시세를 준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시점에서요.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을 겁니다. 그런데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게 되겠죠. 돌파한 자리, 양봉으로 돌파한 자리는 내려오는 것도 정상 조정이죠. 하지만 만약에 여기를 깬다 그러면 타개 상황, 이 갭까지 메꾸로 내려올 수도 있다는 게 우려스러운 점이죠. 이 부분 꼭 염두에 두시고요. 만약 폭락장이 온다 그러면 이 갭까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항상 우리는 몰빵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세 배 레버리지 이렇게 잘 올라간다고 해서 모든 자산을 그래 몰빵하겠어 하면서 투자하시면 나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백 퍼센트 가용자산이 있다면 십 퍼센트만 딱 띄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변곡점이 나왔을 때마다, 조정받을 때마다 모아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돌파할 때 시점이 되면 매수할 수도 있겠지만 폭락에 대한, 폭락하면 어떻게 하지? 그런 고민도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만약에 이렇게 매수했을 때는 비중이 올라갑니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간다고 한다면 만약에요. 그렇게 되면 다시 가용자산이 늘어날 거고, 거기에 대해서 십 퍼센트 언더로 자신의 투자 자금을 줄여놓는 거죠. 익절 하시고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폭락하면 폭락하는 대로 기회를 둘 다 잡을 수 있는 겁니다. 무조건 여기에. 그래서 우리는 이 무조건이라는 것, 무조건 이 단어 주의해야 되겠죠. 무조건 올라갈 수도 없고 무조건 내려갈 수도 없습니다. 주가란 올라가면 조정받고, 그리고 조정받았으면 올라가고, 이런 사이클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자신의 가용자산이 백 퍼센트 있다. 그러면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저는 한 십 퍼센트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만 딱 떼어내서 분할 매수 하시고 비중도 조절하시고 몰빵 투자 절대 안 된다고 강조하면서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티큐 한번 볼까요? 티큐는요, 나스닥 백 지수의 일일 수익률을 세 배로 추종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나스닥 백이 일 퍼센트 상승한다면 티큐는 삼 퍼센트 상승하고 반대로 일 퍼센트 하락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삼 퍼센트 하락하는 구조입니다. 어, 애플의 에이아이 혁신이요, 나스닥 백의 장기적인 우상향을 이끌 거라고 확신하는 투자자는 티큐는 최고의 변동성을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지가 되고 세 배 더 높은 수익률로 자산을 폭발적으로 증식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죠. 물론 레버리지 투자는 높은 변동성이라는 양날의 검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락장에서 손실 역시 말씀드린 것처럼 세 배로 커질 수 있고, 횡보장에서는 변동성 붕괴 현상으로 기초지수가 제자리 걸음을 해도 티큐의 가치는 하락할 수 있고, 티큐 투자는 반드시 장기적인 우상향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자신만의 공부를 통해서 이런 확신이 생기고, 또 확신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몰빵 투자보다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전략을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며 접근하셔야 됩니다. 그건 무지성으로 올라갈 거야 몰빵 투자해놓고 상황을 바라면 안 되겠죠. 애플이 주도하는 에이아이 혁명 파도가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점 고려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회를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러면 오늘도 매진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는 이미 와있다. 당신은 어디에 투자할 겁니까? 에어팟 프로 쓰리 실시간 통역 기능, 단순한 기술 진보를 넘어서서 우리의 삶과 투자의 지형을 바꾸는 거대한 변화의 시작점이 될 겁니다. 애플은 가장 개인적인 기기를 통해 에이아이를 가장 실용적인 방법으로 풀어냈고, 이 강력한 하드웨어 판매 촉진, 생태계 강화, 그리고 기술주 전반의 혁신을 불러일으킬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의 중심에 나스닥 백이 있고요. 그 과실을 온전히 누리고자 하는 투자자들에게 티큐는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지금의 작은 변화 속에서 미래의 거대한 기회를 발견하는 혜안, 그것이 바로 성공 투자하는 핵심이다 라고 저는 어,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